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립니다. 저는 유나름입니다.
저는 이승주입니다.
야, 저는 혼자가 아니어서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좀 든든하긴 하죠. <laughs> 네.
아니, 그런 뜻은 아니었고요.
네.
아니, 그런데 저는 오늘 오자마자 감동을 받았잖아요.
왜 감동을 받으셨을까요?
아니, 또 제가 온다고 이렇게 또 계양구청 앞마당을 한가득 이렇게 꽃으로 장식까지 해놓으시고.
네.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어우, 죄송해요. 지금 여기에 꾸며진 것들은 계양 구민을 위한 건데. 계양 구민의 날을 기념해서 지금 가을꽃 전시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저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건 아니었군요.
아이고.
에이, 저는 또 저를 위해서 이렇게 또 준비를 해놓으신 줄 알았는데 좋다 말았습니다.
괜히 내가 미안해지네.
<laughs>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 종일 저를 좀 잘 부탁드리겠고요.
<laughs> 네네.
오늘 그러면 저희가 계양 구민의 날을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리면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저와 함께 오늘 계양 구민의 날을 예쁜 꽃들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알겠습니다. 저는 뭐 승주 씨만 믿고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느 쪽으로 좀 가면 될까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너무 이쁜 곳이 많아서 저쪽으로 가시죠.
<laughs> 저쪽으로?
네.
알겠습니다.
와, 여기 너무 이쁜 게 많죠.
이야.
어머.
2016년 구민의 날을 맞아 계양구청 정문 및 남측광장, 미래광장이 화사한 꽃밭으로 변신했는데요. 가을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가을꽃 전시회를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올해 그 22회 구민의 날을 맞이해서 저희가 이제 8번째로 하고 있습니다. 구민들이 이제 다양하게 볼거리로 즐기고 이 도심 속에서 각막한 도심 속에서 조금이라도 좀 고향의 정취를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세심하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계양의 품격을 뽐내고 있는 가을꽃 전시회. 꽃을 보는 구민들의 얼굴 하나하나에 행복이 피어납니다.
이번 달 31일까지 지금 진행되고요. 구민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이 아름다운 축제를 좀 즐겨주시고 저희가 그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국화 종류인 다륜 제작하고 여기 보시면 이제 뭐 구절초라든지 가을꽃을 많이 준비했으니까 많이 오셔서 좀 같이 즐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오, 또 이렇게 꽃으로 하트를 만들어 놨어요.
그러게요. 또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네요.
네.
색다르네.
저의 마음입니다.
아, 저도 줄게요. <laughs>
아니, 또 이렇게 꽃을 보니까 몸도 이렇게 또 환해지는 기분이 들지만 얼굴까지도 환해지는 것 같아요.
정말 그렇죠.
아니, 근데 계양 구민의 날인데 이게 전부는 아니겠죠?
아니죠. 계양구에서는요, 구민들의 마음뿐만이 아니라 몸의 건강까지 지금 다 신경을 썼거든요. 지금 저쪽에 지금 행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야, 역시 센스 넘치는 계양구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볼거리뿐만 아니라 이 구민들의 또 건강까지 챙기는 그곳으로 가보시죠.
어느 쪽? 쭉쭉.
쭉쭉.
<laughs>
구민의 건강을 위해 건강체험 한마당이 마련된 곳은 계양 경기장. 계양구민의 건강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느낄 수 있을 만큼 많은 계양구민이 이곳을 찾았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건강체험 한마당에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정말 좋은 행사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행사를 마련하게 되셨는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바야흐로 건강 100세 시대입니다. 오늘 제22회 계양 구민안을 맞이해서 계양 구민 모두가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오늘 이 행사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바야흐로 100세 시대. 계양구민 모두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보건소 및 의료단체가 마련한 행사인데요. 그중에서 제가 가장 먼저 찾은 곳은 환절기, 특히 조심해야 하는 혈압을 체크할 수 있는 곳, 이름하여 레드서클 내 혈관 숫자 알기라는 체험 부스입니다.
레드서클은 이제 건강한 혈관을 의미를 하는데 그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운동도 하셔야 되고 식이 관리도 하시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혈압이나 혈당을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서 높거나 이상이 있으면 뭐 약물 복용이나 그런 걸 하시라는 그런 의미에서 레드서클, 어쨌든 우리나라 그 국민들의 건강한 혈관을 위해서 저희가 레드서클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저도 혈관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저하고 승주 씨하고 누구의 혈관이 조금 더 깨끗하고 <laughs> 잘 돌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네, 해볼까요, 우리?
자신 있으세요?
네, 자신 있습니다.
<laughs> 눈동자 흔들리는데.
눈을 못 보겠어요. <laughs> 네. <laughs> 무섭지?
간단한 체크로 혈관 나이를 알 수 있는데요. 과연 결과는?
혈압도 정상이시고요. 혈당도 정상이시고 앞으로 이제 운동과 식이 조절 열심히 하시면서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혈관은 건강의 척도. 특히 중장년층의 경우 혈관 건강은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깨끗할 때 지켜야 하는 혈관, 검사뿐 아니라 혈관 지키는 방법에 대한 안내와 교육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점검 받아보셨잖아요.
네.
어떠세요? 잘 나왔어요?
네, 잘 나왔어요. 다 좋아요.
미리미리 또 이렇게 받아보니까 좀 어떠세요? 받아보시니까.
기분 좋죠? <laughs> 잘해주시니 기분 좋죠.
치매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많은 계양 구민들이 자신의 치매 지수를 확인하고 인지재활 프로그램을 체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 밖에도 건강체험 한마당에서는 금연의 위험성을 알리는 금연 클리닉 체험, 불소도포와 구강검진도 이루어졌으며 현대인의 정신건강을 생각한 우울, 자살 스크리닝 및 가상 음주 체험도 실시됐습니다.
지금까지 몸도 튼튼해지고 또 마음도 튼튼해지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고 있는데요.
네네.
야, 이게 좀 채울 시간이 됐어요. 제 배꼽 시계는 정확하거든요.
울리고 있나요? <laughs> 제가 그럴 줄 알고 계양구의 맛집을 알아보는 행사에 모시고 갈 거예요.
대단합니다. 이렇게 또 구민의 날 행사에 그런 맛있는 프로그램이 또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또 어느 쪽이죠? 이쪽은 또 뭐?
또 어디로 가야 될까요? 저기 많은 부스들이 보이네요.
역시.
저쪽입니다.
이동한 곳은 계양 맛집 맛자랑 품평회장. 행사장에 들어서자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기는데요. 이곳에서 계양구의 맛집 경연대회가 한창이었습니다.
계양구에 있는 이제 맛집을 발굴하는 대회로서요. 이번이 7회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선정이 되면은 구 홈페이지나 뭐 SNS 통해 가지고 홍보도 해드리고 또 맛집 책자도 만들고 맛집 지정 표지판도 만들어서 주고 아무튼 그렇게 육성하고 있습니다.
아, 또 이렇게 껍질을, 네, 껍데기를 또 다 벗겨놓으셨어.
오, 웬일이야. 껍질을 이렇게 먹기 편하게 다 벗겨놓으셨네. 먹어볼까요? 맛있어? 맛있어요, 나도. 오, 비린 맛이 없어요.
없어요.
예. 나 이거 만드신 분이 너무 궁금해요. 우리 주방장님 한번 만나볼까요? 주방장님!
네.
<laughs> 저희가 지금 밖에서 맛있는 그 새우장을 먹었어요.
예. 예.
비린내가 전혀 안 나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떻게 만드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재료가 천연 재료만 쓰고 있고요. 한 15가지 재료가 들어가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한 번 숙성시키고 두 번 숙성을 시켜요, 저희가. 그 세 번째 손님상에 나가는 거고요.
혹시 이게 단가요?
아니요. 여기서 다 하면은 아니죠.
아, 예.
아, 여기는 그냥 반찬으로 드실 수 있는 거고, 요걸 갖고 이제 식사를 하셔야 돼요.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비빔밥.
아, 비빔.
이 비빔밥이 가장 중요해요.
이야.
예, 전국에서 제가 제일 처음으로 만든 비빔밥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비빔밥과는 사뭇 다른 비빔밥. 흰밥에 새우장을 넣은 뒤 각종 해조류를 더해 쓱쓱 비벼주면 되는데요. 밥 한 그릇에 바다가 가득 들어왔습니다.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아무래도 새우도 들어갔던 그 양념장과 또 해초류가 있기 때문에 약간 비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자, 드시게요. 일단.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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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지 않아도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욕심부렸다.
많다.
감독님.
아. <laughs> 맛있으세요? <laughs> 저도. 예, 진짜 맛있네요.
냉정한 심사를 위해 5명의 전문 심사위원단이 구성됐는데요. 심사위원들의 날카로운 심사가 이어집니다.
저희가 이제 재료의 그 신선도를 그 특색으로 삼아서 계양구의 그 특색 음식으로, 즉 이제 계양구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러한 음식으로 날 수 있는 데가 어딘가 해서 그런 부분에 중점적으로 했고요.
진정한 계양구의 맛집을 찾아라! 진검승부가 펼쳐집니다. 품평회에 참가한 조리사들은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큰 만큼 열과 성의를 다하는데요. 우리 구를 대표할 만한 특색 음식을 발굴 육성해 우수 음식점의 기반 확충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된 계양 맛집 맛자랑 품평회.
제가 상당히 많이
1시간 동안의 조리 시간이 끝나고 드디어 결과를 발표할 시간. 과연 최우수상 수상자는 누구일까요?
전복장 비빔밥을 출품하신 바다를 비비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심사 결과는 전복장 비빔밥이 최우수상을 차지했습니다.
더 열심히 더 맛있는 음식에 대해서 연구하고 노력하라는 의미로 이 상을 수상한 것 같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계양 맛집 맛자랑 품평회가 끝나고 먹거리 장터가 펼쳐졌는데요. 축제의 백미는 바로 음식이죠. 가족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계양 구민들이 즐거운 추억을 쌓았습니다.
계양 구민의 날을 맞아서 정말 빠짐없이 곳곳을 둘러봤죠. <laughs> 의미도 있었고요. 또 알찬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예쁜 꽃도 보고 또 맛있는 음식도 먹고 또 건강도 챙기는 아주 그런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비록 행사는 하루밖에 진행이 되지 않았지만요. 계양 구민분들이 이곳을 찾아서 소중한 추억도 쌓으시고 정말 다양한 좀 뭔가 추억을 쌓아가셨을 것 같아요.
정말 그렇죠. 근데 오늘 못 오셨다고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내년에도 구민의 날은 계속 이어집니다.
네, 맞습니다. 계양구민 여러분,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행복하십시오.
이젠 본격적으로 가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시원했던 반팔 티셔츠가 지금은 어림도 없네요. 찬 공기보다 왠지 혼자 된 느낌이 더 많이 추운 가을입니다. 주위 분들에게 먼저 연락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한 줄의 안부가 쓸쓸함을 달래줄 것 같습니다. TV 속 계양 시작하겠습니다. 계양구는 지난 5일 제22회 구민의 날을 맞아 구민과 소통하고 화합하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기념식 및 가을 음악회 등 경축 행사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계양 아시아드 양궁장에서 열린 이날 행사는 당일 낮에 개최된 건강체험 한마당과 계양 맛집 맛자랑 품평회, 사회적 기업 체험부스, 새마을회의 먹거리 바자회 등 다양한 행사와 함께 개최되어 더욱 경축 분위기가 고조되었습니다. 오후 5시 기념식을 시작으로 3만여 명의 관람객이 운집한 가운데 구민과 함께하는 가을음악회와 불꽃놀이가 밤까지 이어졌습니다. 계양구는 계양산 장미원 조성 사업을 완료하고 지난 14일 계양산 장미원에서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계양구는 아동은 물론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산림 휴양 공간의 필요성에 따라 2013년부터 16년까지 총 10억여 원의 사업비로 4단계에 걸쳐 장미원 조성 사업을 완료하였습니다. 계양산 장미원은 장미 67종 11,366주와 야생화 12,400본이 식재되었으며 그 밖에 소나무림, 무궁화동산, 해당화, 영산홍 등 다양한 수종을 식재하여 사계절 다채로운 경관을 볼 수 있도록 조성되었습니다. 계양구는 지난 1일 계양문화회관에서 2016년 계양평생학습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계양구에서 실시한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주민들과 공유하는 자리로서 주민자치센터와 구립도서관 등 21개의 평생학습기관이 참여하여 평생학습 홍보관을 운영하고 가족 벽화 그리기와 RC카 조정왕 선발대회 등 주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20개 평생학습 체험 프로그램 운영과 함께 2부 행사로는 계양구 올해의 책으로 선정된 봉선화가 필 무렵에 윤정모 작가를 모시고 작가 초청 토크 콘서트에 이어 3부 행사로는 계양구 시설관리공단 주관으로 계양예술제를 개최하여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단풍이 절정에 올라 많이들 단풍 구경 가실 텐데요. 가을산의 기온은 변화가 심해서 갑자기 기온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옷가지는 꼭 챙기시고 즐겁고 안전한 가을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 건설 중기에서 기타 특수차 운전원 2명을 모집합니다. 경력은 무관하며 월급 350만 원, 근무 시간은 주 6일 근무로 7시부터 18시까지입니다. 직무 내용은 펌프카 운전입니다. 기계 및 장비 제조업 대한바이오링크에서 건축설비 기술자 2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250만 원이고 근무 시간은 주 5일 근무로 8시부터 19시까지입니다. 직무 내용은 현장 관리, 캐드 설계, 외주 관리입니다. 철근 및 철근 콘크리트 공사업 진성산업 건설에서 경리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경력 3년 이상이며 임금은 월급 200만 원입니다. 근무 시간은 주 5일 근무로 9시부터 18시까지입니다.